68페이지에 우리 수동태와 비교급 강조인데 68페이지. 자, 수동태라는 것은 주어가 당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위에다 한번 써볼까요, 먼저? 능동태는 주어가 동사를 하는 문장이고 수동태는 주어가 동사를 당하는 문장. 그래서 수동태 하면 떠올라야 되는 게 be pp예요. be pp. 그래서 설명을 한번 먼저 보시면 study point에 수동태라는 것은 주어가 어떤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것으로 be동사 플러스 pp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 이 행위자를 우리는 목적격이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목적격. 주격이 나오면 안 돼요. 소유격이나. 자, 일반인이거나 모를 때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by 플러스 행위자는. 그래서 행위자가 생략되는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칠판 한번 볼까요? 우리의 초콜릿은 만든다가 아니라 만들어진다. 로봇들에 의해서. 이럴 때는 생략하면 안 되지. 로봇을 빼면 누가 만든지 모르니까. 얼마나 많은 초콜릿을 in a day죠. 하루에 생산됩니까? 얼마나 많은 초콜릿이 하루에 생산됩니까? 이렇게 수동태 핵심은 be동사 플러스 pp. 여러분 조심해야 될 점은 이 be동사의 수를 조심해야 돼요. 초콜릿은 셀 수 없으니까 are 쓰면 안 되고 이도 마찬가지. 시제 were냐 was냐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요약이 다 돼 있지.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요 능동태 문장에서 자, 목적어를 앞으로 당기고 목적어를 이렇게 앞으로 당겨. 그래서 일단 해석 먼저 하면 제니는 그 열쇠를 발견했다를 열쇠는 한 다음에 is found. 원래는 is found여야 돼. 그런데 found 시제가 뭡니까? 과거니까 요 is가 아니라 was로 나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시제를 조심해 하셔야 돼요. 시제를. 자, by 제니, 제니에 의해서. 자, 이 by 제니는 생략하면 안 되겠지. 특정인이니까. 그러니까 불특정한 사람이거나 일반인일 때 생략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 수동태의 핵심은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be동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지? 그럼 생각해봐봐. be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 우리 쉽게 만들 수 있잖아. 수동태의 부정문은 요 be동사 pp 사이, 즉 be동사 뒤에 not. 얼마나 간단합니까? 의문문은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면 되잖아요. 물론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맨 앞에 써주시면 되고. 그래서 요거 한번 볼게요. 그 소설은 쓰여지지 않았다. 그래서 was not. 자, was the spaghetti 있죠? 자, 샘에 의해서 요리되었니? 의문사가 나오면 그냥 의문사를 앞에.
자, 조동사가 있다? 그러면 조동사는 반드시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am, are, is나 was, were는 일단 비동사라는 형태로밖에 나올 수가 없겠죠. 여기 보시면 만약에 쓰지 마. can이 없다면 얘는 is나 was를 써야지 돼. can이 없다면. can이 등장하는 순간 조동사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프로젝트는 그들에 의해서 끝마쳐질 수 있다. 이렇게 나오겠지? 질문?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 그림은 그에 의해서 그려졌다. 시제가 뭐야?
어.
현재야 과거겠지. 그치? 그래서 was painted by him. 그 문은 나의 삼촌에 닫혔다. 닫다가 close죠? closed. 그 자동차는 독일 생산된다. 현재 시제죠? 그러면 are produced.
네.
왜? cars 복수고 생산되는 건 현재니까.
네.
그래서 니 거야, 이 새끼야. 자, were 쓰시면 안 돼요.
저거
뭐 하고 있냐, 너?
저요 이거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왜 얘네 수업하는데 자꾸 대답하고 그래?
아니, 저 어떻게 고치냐고 물어본 거예요.
<laughs> 응? 자, 그 케이크는 그냥 만들어졌다. 과거죠?
네.
어, 아이씨. 아니, 환서 수업하는데 왜 자꾸 네가 대답하냐고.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한 건데.
니 환서사람이에요?
자, 만들어졌다니까 원래는 is 써야 되지만 만들어졌다니까 was로 바꾸고 made. 그러니까 요렇게 쓴 다음에 지우는 한이 있더라도 수를 먼저 맞춰봐. 바로 정답을 안 써도 되니까. 자, 됐어요? 자, 비교급 강조 갑니다. 이건 뭐 되게 쉽죠? 우리 비교급은 er이나 그다음에 more 써서 만드는데 이 비교급 앞에다 쓰는 게 바로 비교 강조죠. 그러니까 그것은 더 크다 이런 뜻인데 강조하면 훨씬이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훨씬. 그래서 요 비교급 강조부사가 much, far, still, even, a lot 요런 것들이 요 비교급 앞에서 훨씬이란 뜻이야. 뭐 여전히, 심지어 이런 게 아니라. 2번이 중요해요. 이거 고3 때까지 나오는 거. Very는 원급만 수식한다. 뭐 형용사 부사 몰라도 돼. Very softer 이러면 안 돼. Very soft는 가능하지만 시험 문제 나오면 아마 이게 나올 거예요. Very 플러스 비교급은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예문 한번 더 보시면, 자, 그것이 훨씬 더 큰가요? 나보다. 이렇게 된 거죠. 이 than이 뭐뭐 보다죠. 비교급일 때. 그래서 여기 보시면 훨씬 더 덥다 했으니까 hotter라고 하면 되고 키가 더 크다 했으니까 taller 하면 되고 더 어렵다, difficult는 길니까 어떻게 해야 돼? more를 써야 되죠? more difficult.
아,
질문? 자, 이 책이 저것보다 훨씬 했으니까 far, even, a lot, much, still 다 되지만 very는 안 되죠. 만큼만 시켜야 되니까 뒤에 지금 more라는 비교급이 나와 있어서. 질문? 자, 그래서 잠깐만.